다음으로는 전화를 통해서 남겨주신 고민 화면을 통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공팔사칠 번님이 남겨주셨네요. 은평구 신사동 삼백육십이 일 신흥 상가 삼 부 아파트에 거주 중입니다. 십사 년째 보유 중인데 현재 일 주택자예요. 향후 전망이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 윤신원 전문가님이 해결해 주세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음, 지금 은평구를 이제 먼저 보게 되면요.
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정말 다세대 연립주택이 굉장히 많이 지어진 그런 곳이거든요.
네.
그런데 조금 이렇게 운이 없는 게 팔십 년대부터 우리나라 주택의 트렌드가 아파트로 이렇게 많이 바뀌게 되면서 사실 좀 빛을 못 본 그런 지역 중에 하나였죠.
네. 네.
그런데 지금 뭐 주택 연수가 워낙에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곳곳에 뭐 재개발이라던가 뭐 뉴타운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의 또 호재가 또 간간히 많기도 했던 그런 지역인데요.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난 삼 년 뭐 사 년간에 아파트나 이게 주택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서울의 집값이 많이 오르고 거기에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전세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오르면서 인구 이동이 좀 많이 일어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네.
왜냐하면 뭐 마포구나 서대문구 이런 쪽에 사시던 분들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은평구로 오고, 또 은평구에 거주하시던 분들이 뭐 전세 가격을 이제 올려줄 수가 없고 또 내 집 마련을 혹은 위해서 경기도권으로 좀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게 서북권 쪽에 이제 분들이 이제 많이 인구 이동이 일어났던 그런, 그런 이제 지역이 이제 은평구고요.
음. 네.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은평구를 보게 되면 북한산을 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위로는 뭐 원흥지구 그리고 삼송지구나 그런 신도시를 이제 다 끼고 있고요.
음.
그 옆으로는 또 이제 일기 신도시죠. 일산 신도시를 또 끼고 있는 이제 그런 위치인데요.
네.
거기에다가 옆으로 또 이제 보시게 되면 그 삼 기 신도시죠. 고양 창릉지구.
네.
그 지구가 이제 개발이 되면서 주변이 이제 아무래도 다 이제 신도시에 이제 형성되는 그런 쪽으로 좀 둘러싸인 데다가 사실 또 교통 호재도 있습니다.
음.
지티엑스 뭐 에이 노선 굉장히 호재죠. 그 에이 노선이 이제 연신내역을 이제 통과해서 삼성역까지 가면서 이제 동탄까지 이어지는 그런 이제 교통 호재가 있는데 이제 경기 남부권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용이한 이제 그런 이제 교통 호재도 있다고 이제 봐지고요.
네. 네.
지금 우리 시청자님 지금 갖고 계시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굉장히 살기는 좋아요. 굉장히 살기 좋고 뭐 조용하고 그리고 뭐 일 층에 뭐 마트도 있어서 너무나 편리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 걸어서 새절역, 응암역을 또 다 도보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음. 네. 음.
게다가 이제 새절역에는 그 서부권 이제 경전철이라 그래서 그 노선이 또 이제 생길 거라는 또 얘기도 있고 그렇게 되면 교통 호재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좋아지는 지역은 맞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가 사실 상가 아파트예요.
네. 음. 네.
요즘은 뭐 주상복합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밑에 상가가 있는 그 아파트다 보니까 이게 재건축을 할 때 조금 이제 어려운 그런 점이 좀 있겠죠.
음.
거기에다가 지금 재건축 연한도 거의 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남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뭐 갈아타시려고 하신다면 갈아타는 거는 좋다.
음. 네.
하지만 여기가 지금 가격대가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낮게 형성이 돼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갈아타려고 하신다고 하면 금액을 좀 많이 보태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갈아타는 건 좋으나 그 금액적으로 굉장히 이제 부담이 있으니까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 이 일대로 조금 이렇게 쏟아지는 이런 입주 시장이 있죠.
네.
입주 물량들이 나오면 그쪽으로 뭐 분양이나 이제 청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아, 네. 뭐 청약이나 분양 시장으로 조금 눈을 돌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자, 서울 아파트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잠잠해지나 싶었더니 다시 또 V자 반등을 그려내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이 상승의 흐름이 도대체 언제까지 갈까요, 전문가님?
음, 실제로 이제 부동산 시장은 어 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이 지금 안 잡혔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거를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정부에서 일정 부분 이렇게 규제를 좀 해야 된다.
네.
이 부분이 있고요.
음.
어 또 한편으로는 어 이 주택 시장이 됐던 이 부동산 시장은 실제로 어 시장 원리에 좀 놔둬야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어요.
네. 어. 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적절하게 좀 맞아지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 어, 보고 있는데 저는 어, 부동산 시장만큼은 어, 시장 원리에 좀 놔두고요.
네. 음.
어, 주택 시장만큼만 따로 빼서 어, 실제로 공공이 좀 공급하는 이런 구조, 어, 임대주택이 됐던 공공 어, 어떤 조건부 어, 어, 이런 구조로 좀 공급하는 형태가 나와줘야 되는데 어, 실제로 이게 좀 잘 안 움직였죠.
음. 네. 네. 음.
거기에다가 어, 지금 서울의 핀셋 규제를 한다고 하면서 서울 주택시장을 잡는다고 움직여진 게 이게 강한 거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부수적인 게 이렇게 좀 움직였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좀 약하면서 약간 단추가 잘못 깨워진 이런 구조로 가다 보니까 아파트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
네. 네. 어. 네.
거기다가 시중에 지금 자금이 많이 풀어져 있는 상태고요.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억눌려지는 이런 시장이 있다 보니까 어 실제로 신규 택지 혹은 신규 주택, 어 좋은 거주 요건 시장으로 굉장히 사람들의 시각과 어떤 관념이 좀 바뀌어 있는 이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지금 올라와 있는 부동산 시장이 급격히 꺾이거나 떨어지는 시장은 안 나올 것이다.
네. 음. 네.
어, 특히나 서두, 어, 수도권, 서울권으로 들어와서는 당분간은 어, 정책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하더라도 시장 변모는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급반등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시장은 아니겠지만 어, 당분간은 어, 고가 형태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